안녕하세요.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신경과 상담의 한진규입니다. 일단 수면다원 검사로 본인 호흡이 수면 중 심장과 뇌에 영향을 주는 단순 질환인지 수면호흡장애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. 만약 수면 무호흡이라면 크게 원인이 코, 목젖, 혀, 기도협착, 폐기능 저하입니다. 그로 인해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저하되고 주 심혈관 장애가 나타날 수 있으며 그냥 다니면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. 아직까지 어떤 수술법도 양압기 치료를 능가하는 심혈관 합병증 치료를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술은 선택적으로 권장하고 있고, 양압기는 보통 일, 이 개월 안에 의사의 조언대로 훈련하면 적응이 가능합니다. 병원에 양압기 수면 전문의가 있는지 전담 양압기 팀이 있는지 확인하고 치료받으면 빠른 시일 내에 적응되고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